원래 함수하고 역함수의 교점은 y equal x 위에 생기니까 음, 사분의 일 엑스 제곱은 x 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이죠. 그래서 교점이 영하고 사하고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근데 원점 아닌 점이 a라고 했으니까 a는 사, 사예요. A는 사, 사. 그럼 t 값이 사 되는 거죠. 어, 이차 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차 함수가 얘가 사분의 일 엑스 제곱 돼요. y equal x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럼 역함수는 이렇게 생기겠죠. 역함수 얘가 f inverse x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교점이 사에 생긴다 그랬으니까 요 교점이 a고 여기가 사죠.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얘가 삼분의 십육이라고 했거든요. 삼분의 십육. 그러면은 요거 반쪽의 넓이는 요거 넓이는 삼분의 팔 되면 되겠죠. 이게 일단 삼분의 팔이다. 문제에서 에프엑스의 그래프, 에프엑스 그래프는 요거고요. 에프엑스 그래프하고 직선 x equal t는 x equal 사 요거 말하는 거고요. x축이면 여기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요 빨간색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여기에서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해볼게요. 이게 사고 얘가 사예요. 사, 사, 십육, 사, 사예요. 사, 사, 십육이니까 팔 나오죠. 팔. 팔에서 아까 여기 위에 파란색 빗금 부분 빼면 되죠. 삼분의 팔을. 그러면 삼분의 이십사에서 팔 빼니까 삼분의 십육. 답이 일 번 되겠습니다.